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뇌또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뇌가 반짝반짝 빛나서 멋지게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파워 브레인이 될 수 있는 놀이 한번 해볼까요? 자, 다같이 멋진 손 준비 짠! 자, 아랫배 두드리면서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파워 브레인. 한번은 자석손 놀이를 할 건데요. 자석손 놓아라 이야! 우리 친구들 손이 자석손이 되었어요. 자석손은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까이 보면 철썩 하고 붙죠. 오, 자석의 힘이 너무 세서 철썩 붙으니까 오 하고 떨리는걸요. 자, 자석손 땡 하면 오, 이제 자석손이 힘이 없어져서 이렇게 떨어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석손 변신 야! 자석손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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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썩 땡! 우리 친구들 손이 모두 모두 자석손으로 바뀌었나요? 자석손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자석손이 오, 자석손 머리 오, 땡! 이번엔 자석손 엉덩이 오, 땡! 이번엔 자석손 가슴 오, 땡! 자, 이번에는 이 자석손이 어디 가면 좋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자석손 가고 싶은 곳으로 무릎 땡! 우리 친구들 자석손 놀이 재밌었나요? 자석손 놀이를 하면서 엄마랑도 자석손 놀이, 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하고도 자석손 놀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지 않은 귀도 있고 또 어디 어디 옆구리도 있고 그 다음에 땅 바닥도 있고 자석손을 여기저기 붙여보면서 느낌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세요. 오늘 재밌게 잘해서 친구들 뇌가 반짝반짝 멋진 뇌로 바뀌었으면 스스로에게 칭찬하는 거예요. 스스로 칭찬은 칭찬, 칭찬, 파워 브레인 하면서 자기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칭찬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칭찬 준비! 칭찬 시작! 칭찬, 칭찬, 파워 브레인. 이렇게 스스로 칭찬하면 여러분들이 멋진 파워 브레인이 돼요. 다 같이 파워 브레인 구호 준비! 파워 브레인 구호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파워 브레인! 다음에 또 만나요.